현재까지 주요 장면인데요. 12번 홀의 한승수 선수의 모습입니다.
파5 홀에서의 두 번째 샷인데 홀을 아주 위협했던 멋진 샷이었죠. 하지만 이글로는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.
그 이후에 파3 13번 홀인데요. 오, 오히려 그 이후에는 성공을 했네요.
후반 9홀에는 파5 홀이 3홀이 있고요. 특히 17번과 18번의 연속으로 두 개의 파5 홀 마무리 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예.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파5 홀에서는 충분히 또 이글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가 되고 있고요. 반대로 파3 홀의 경우에는 전장이 굉장히 길어요.
그렇죠. 네. 저희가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건 파5 홀에서 two on 시도를 했지만 긴 클럽으로 공략했음에도 공이 빨리 멈춰서는 아주 부드러운 그린 컨디션을 알 수 있습니다.
예. 네, 이어서 박상현 선수의 모습도 나오네요. 박상현 선수가 바로 2018년도 이 대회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.
그 당시 박상현 선수가 파이널 라운드 마지막 후반 9홀을 플레이를 할 때 4타차 쫓고 있는 상황이었죠. 하지만 이 많은 타수를 뒤집으면서 결국 2대 우승을 기록을 했었습니다.
그렇죠. 4번 홀이 1라운드에 220야드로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요. 전반 마지막 홀인 9번 홀도 마찬가지로 파5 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두 개의 버디와 하나의 보기를 기록한 박상현 선수고요. 그런 가운데 오전에 플레이한 선수 가운데는 대한민국의 양지호 선수가 무려 7타를 줄이면서 선두로 마쳤습니다.